오늘 우리가 살펴볼 교리문답은 대요리문답 제백팔십육 문답이죠. 하나님께서 기도의 의무에 관한 지시로 어떠한 법칙을 주셨는가? 네, 지금까지 기도, 기도의 어떤 방법에 대해서 계속 알려주셨다면 지금부터는 주기도문에 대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질문은 이렇지만 사실 그 기도의 법칙, 기도의 표준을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에게 보여주셨다는 것이고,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주기도문이다. 이제 이렇게 시작하려고 이 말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 계속 주기도문에 대해서 쭉 살펴볼 것이고, 대요리문답이 몇 문답까지 되어 있죠? 네, 백구십육 문답까지. 그래서 지금 뭐 거의 막 열 개 정도 그죠? 오늘 하고 나면 이제 열 개 딱 남는데, 그러면 올해 안에 하면 대, 대, 대요리문답 끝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끊임없이 우리가 개척하고 지금까지 <laughs> 팔 년 동안 달렸는데, 소요리문답부터 대요리문답까지 중간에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도 하고, 또 벨, 어, 벨직 신앙고백서도 조금, 아니 도르트 신조 좀 하고 있고 이렇지만은, 어, 막, 그, 그 거의 막 팔 년이었습니다. 그래, 이게, 이, 이 같은 주제는 사실 좀 묶어가지고 한꺼번에 하면 조금 빨리 진도가 나갈 거지만, 그렇지만 우리가 뭐 언제 한 번씩 이렇게 좀 자세하게 살펴보겠나 싶어가지고 하나씩 자세하게 살펴보고 있는데, 어, 그 대가로 시간은 오래 걸립니다. 그렇지만 일단 우리가 그 자세하게 한번 다 살펴봤다. 이게 아마 우리에게 큰, 우리 교회에게 큰 재산이 될 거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그 여러분들이 한 번 더 사실 이 설교 내용을, 그러니까 사실 그렇게 어려운 내용이 아닌데, 그것을 한 번 더 집에 와서 읽어보고 듣고 하는 게 사실 쉽지 않는 작업입니다. 네, 우리, 우리 그 사람, 사람의 본성이 그렇잖아요. 좀 그 지나간 것, 그죠? 조금 클리셰라고 하잖아요. 그죠? 그 뻔한 것들, 그런 것들 우리가 다시 반복하기 참 싫거든요. 그렇지만 우리가 요것들을 계속 반복해서 배우고 기억하고 하면 이게 우리가 그 신앙생활 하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설교를 들을 때도 그렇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시간 날 때마다 이 설교를 한 번씩 또 들어보시고, 그래서 이 우리의 소요리문답 대요리문답 이것을 항상 숙지하시면 좋겠다 싶습니다. 요 이제 대요리문답 끝나고 나면 한번 주제별로 다 묶여 있는 것, 묶어가지고, 그러니까 소, 우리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부터 해가지고 소요리문답, 대요리문답 이거 주제별로 이제 다 묶어가지고 그렇게 한번 살펴보면 어떻겠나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지금은 그렇게 한번 살펴보면 그 주제별로 묶여있기 때문에 이렇게 오래 걸릴 것 같지는 않고, 한 다음에 이제 한번 이제 그 하이델베르크 그 요리문답하고 벨직 신앙 고백서고, 그것을 이제 앞으로 좀 살펴보면 괜찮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지금 계획만 그렇습니다. 예, 어떻게 될지는 또, 또 바뀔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고, 예, 오늘 그 주기도문에 관한 내용이지만 그 첫 번째 주어지는 말씀이 그렇습니다. 물론 주기도문이 기도의 표준이긴 하지만 꼭 주기도문만 표준이 아니다. 이제 이것을 먼저 밝히고 있죠. 예, 첫 번째 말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전체가 기도의 의무에 관한 지시로 사용되지만, 즉 주기도문만 기도의 표준이고 사실 모든 성경이 기도의 표준이 된다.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 하는 의무사항을 하나님께서 말씀 전체를 통해 지시해주고 계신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왜 이러한 표현을 사용할까요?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어떻게 모든 성경이 우리가 기도하도록 종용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될 수 있을까요? 이 성경을 어떻게 이해하는가에 따라서 이게 다르거든요. 성경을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측면에서 이해한다면 이 말씀이 도저히 이해가 안 되죠. 그렇지만 성경을 언약적으로 이해하면 이 말씀이 아, 그렇겠구나 할 수밖에 없습니다. 기도란 것은 우리의 소원을 아뢰는 거잖아요. 그 소원이란 것은 어디에서부터 출발하느냐 하면 바로 언약적 약속을 통해서 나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와 언약을 맺으신단 말이야. 내가 내 후손을 통해서 원수의 머리를 깨뜨리겠다. 뱀의 머리를 깨뜨리겠다. 그 원수는 네 후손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지만 종국적으로 그 머리는 깨질 것이다. 그 약속이 곧 언약이잖아요. 자녀 주시고. 그러면 소원이 생기겠죠. 아, 자녀를 보내주소서. 이게 기도 제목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이 아담과 하와는 자연스럽게 그것을 위해 기도해야 되겠다는 의무가 생기는 겁니다. 그것이. 그죠? 그러니까 모든 성경이 그렇다. 언약적이다. 모든 성경을 언약적으로 이해할 때 결국 모든 성경을 읽으면서 우리는 소원을 가질 수밖에 없고 기도할 수밖에 없고, 모든 성경이 가르치는 분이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하는 것이 그 구약 성경의 모든 백성들의 사실 소원이었죠. 그래서 그들의 기도를 보면 모세의 기도, 마리아의 기도, 아니 마리아는 미리암의 기도, 한나의 기도, 이런 그들의 기도를 보면 그 안에 다 그리스도에 대한 그 대망이, 구속자에 대한 대망이 다 들어있는 거예요. 솔로몬의 기도 특히 그렇잖아요. 성전을 위한 기도이지만 그게 그리스도에 대한 대망이 들어있잖아요. 그게 뭐냐면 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구속자를 소원하는 그러한 기도거든요. 그래서 그런 기도들을 보게 될 때, 야, 우리의 기도가 얼마나 유치한지 드러나는 거지요.
우리의 기도는 예전에 한번 제가 말씀드린 적도 있지만 구속사적이어야 합니다. 이게 정상적인 기도입니다. 구속사적인 기도 안에서 사실 나머지는 따라오는 거죠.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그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하시듯이 우리가 일차적으로 구해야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의와 그 나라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오시기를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많은 결핍이 있잖아요. 살다 보면. 음, 자녀가 아픈 것, 오늘 우리 주한이가 열이 삼십구 도까지 올라가가지고 장염 때문에 고생하다가 왔지만 사실 우리의 그게 결핍이고 그 결핍 때문에 우리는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생각해 보십시오. 이 모든 것들이 질병이나 사망이나 죽음이나 우리의 모든 결핍들이 죄의 결과라고 할 때 그것을 완전히 극복할 수 있는 것은 그리스도가 오실 때 사실 가능한 거죠. 그래서 물론 우리가 우리 아이를 낫게 해주세요. 어, 열이 내려가게 해주세요. 당연히 기도해야 되지만 그 궁극적인 목표는 그리스도의 오심에 있어야 한단 말입니다. 우리의 사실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해도 그게 참 별것 없습니다. 그죠? 뭐 그래 기도했다 나왔다 하자. 저희 아버지가 뭐 암이 뭐 여러 개 있습니다. 그죠? 그래 뭐 기도해, 우리 성도들 기도해 줘가지고 뭐 건강하게 지금 뭐, 뭐 아주 건강하지만 어쨌든 뭐 아직도 살아계시고 참 감사한 일이지만 그러나 그 그게 영원합니까? 결국은 돌아가시거든요. 이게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일의 한계입니다. 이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결핍이 이루어진다고 한들, 그것을 채운다고 한들 의미가 사실 없습니다. 별로. 지나가고 보면. 그, 그 모든 것들이 어디에서 실제로 의미가 있느냐, 영원히 우리에게 주어지느냐 하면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오심 대망, 또 그리스도 안에서 죽기를 바라고 그리스도 안에서 만나기를 바라고 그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믿기를 기도하는 것. 이, 이 기도가 가장 궁극적인 기도가 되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이게 구속사적인 기도고 성경 말씀을 언약적으로 이해하고 해석할 때 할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저한테 계속 문자 오는 것이 해운대의 성령 집회, 뭐 여러분들은 안 받았습니까 혹시? 저는 계속 받거든요. 우리 고신 목사님들도 거기 참여하고 아마 초교파적으로 하는 모임입니다. 오늘 하거든요. 아주, 아주 더운 날인데 그 하고 있습니다. 그게 성령 집회.
그렇게 주최하는 분들이 아마 과거에 그 영광을 기억할 겁니다. 팔십 년대, 칠십 년대 그 대부흥의 시대. 그렇죠? 막 이 기독교인들이 초교파적으로 모여가지고 으쌰으쌰 하면 뭐 불신자들도 많이 모이고 어떤 그런 바람을 다시 일으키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과연 성령이 임하실까 우리가 고민해 봐야 됩니다. 그게 참 구시대적이거든요, 사실. 이 시대도 안 맞습니다. 지금 코로나 시대. 지금 코로나 주의보가 계속 내어져 있잖아요. 그래 그때 우리가 모인다고 할 때 과연 불신자들이 그것을 보면서 야, 참 기독교인들이 이제 세가 강한 거 보니까 야 믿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겠습니까? 이 개인주의적인 시대에 아무 감동이 없습니다. 오히려 욕이나 하지. 그게 과연 복음을 위한 것인가? 그게 과연 성령 집회라는 이름을 집, 이 붙일 만한 집회인가? 저 의문이 듭니다. 그러면 그렇게 세를 과시하고 뭐 수천 명, 수만 명이 모여서 막 성령이 오셔서 하면 그렇게 해야만 성령이 오십니까? 갈멜산에서 엘리야와 이 바알을 믿는 선지자들이 싸울 때 바알을 믿는 선지자들이 있거든요. 그렇죠? 그들은 사십오 명이었고, 그러다가 또 아세라를 섬기는 제사장들이 선지자들이 아세라를 섬기는 선지자들이 사십 명이었고 바알을 섬기는 제사장들이 사십오 명이었고, 그, 그 무리에 비해서 엘리야는 한 명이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이 한 게 그러면 새, 새, 그죠? 새를 과시하고 막 감을 지르고 춤을 추고 자기 몸에 피를 내고 그렇게 어떤 그 신의 응답을 구했단 말입니다. 그런데 아무 응답이 없잖아요. 엘리야는 뭘 했습니까? 돌을 쌓았습니다. 열두 돌. 열두 돌을 쌓았다. 뭐 이스라엘 열두 지파에 따라서 열두 돌을 쌓았죠. 그렇지만 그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뭐냐면 길갈의 열두 돌을 기억해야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을 건너서 가나안 땅을 차지할 때 길갈에서 열두 돌을 쌓아놓고, 그죠? 요단강 바닥에서 하나님께서 그 물을 멈추신 그 사건을 기억하도록 하기 위해서 돌을 갖고 와서 열두 돌을 쌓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잖아요. 그것을 기억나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엘리야의 기도는 그러한 기도입니다. 언약의 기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 백성들. 오늘 그들이 잘못, 잘한 것은 없죠. 잘한 것은 없습니다. 그들은 범죄했습니다. 그렇지만 이미 삼 년 육 개월 동안 그 죄에 대한 대가를 치르고 있습니다. 굶주리고 있고 괴롭, 괴롭고. 하나님께서 그 삼 년 육 개월의 그 고난의 기간이 이제 끝났다고 보시고 엘리야로 하여금 기도하게 하시는 겁니다. 이제 회복의 시대가 된 겁니다. 그러면 그 회복의 시기가 됐는데 뭘 해야 됩니까? 기도해야죠. 회복이 시작됐으니까 하나님께서 뭐 자동적으로 그냥 회복 딱 시켜준 게 아닙니다. 성도의 기도가 거기 있는 겁니다. 무엇의 근간기도? 언약의 근간기도. 다니엘이 여러분 예루살렘을 위해서, 예루살렘 향해서 이 아침 저녁 기도합니다. 그죠? 포로지에서. 뭘, 무슨 근거로 기도합니까? 아무 근거 없이 기도합니까? 우리 백성이 그냥 뭐 불쌍해서 좀 들어, 그렇게 기도 안 하잖아요. 무엇을 근거로 합니까? 예레미야의 글. 예레미야 선지자가 글을 통해서 남겼단 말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하나님이 무슨 약속을 주셨습니까? 잡혀가라. 칠십 년 동안만 있다가 내가 칠십 년이 지나면 돌아오게 해줄게. 그 글을 근거로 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이게 기도란 말입니다. 언약적이잖아요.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그 약속을 주시옵소서. 그때 그것이 이루어진단 말입니다. 그것이 성도들의 기도를 통해서. 모든 말씀이 그렇다. 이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됩니다. 모든 말씀이 언약적입니다. 모든 말씀이 구속사적이고 구약의 주인 예수 그리스도, 신약의 주인 예수 그리스도, 구약 오실 예수님, 신약 오신 예수님, 너무나 명백한 내용입니다. 그것을 간과를 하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 제목이 중구난방으로 되는 겁니다. 너무 유치하게 흘러가는 겁니다. 기도 제목이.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지 못하니까 아브라함이 가진 그 부를 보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한 사람의 자녀, 약속의 자녀, 그 하나의 씨, 예수 그리스도를 보지 못하니까 아브라함이 참 부자였다. 그러니까 우리도 부자가 되도록 기도해야 된다. 그런 식으로 흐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얼마나 비참합니까, 우리가. 그런 기도를 하나님께서 안 들으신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 기도도 때로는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겠죠. 우리가 너무 가난해가지고 하나님을 원망할 정도로 우리가 정말 낮은 수준의 신앙이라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가 그렇게 원망하지 않도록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동시에 우리가 너무 부자라서 또 하나님을 떠날 만한 사람이라면 우리의 부를 다 빼앗아 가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입니다. 그것도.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이 크신 그 우주 경영에 우리를 참여해 주신다고 할 때에 왜 사실 이 두렵고 떨림으로 가서 거기에 참여해야 되는 것이 맞지 않습니까? 국가안보회의에 갑자기 우리를 누구, 우리 중에 누구를 이 참여시켰다고 합시다. 윤 대통령님이, 아, 김우곤 전도사님이 너무 훌륭한 분이니까 이 국가안보회의에 참여하세요. 그게 가가지고 어, 아이스크림 하나 먹으면 안 되겠습니까? 이렇게 하면 얼마나 유치합니까, 그것이. 그런데 우리 수준이 그렇단 말입니다.
그렇게 되면 안 되겠죠. 성경을 아는 것 참 중요합니다, 여러분. 성경을 알아야 그래서 기도할 수 있습니다. 성경을 알아야 우리가 어떤 시대를 사는지 알 수 있습니다. 내가 이 시대에 왜 태어나서 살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성경을 알면. 그것을 알면 우리가 기도할 수 있습니다. 이 시대에 정말 요구되는 것이 무엇인지 그것을 붙잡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말씀 없이는요, 불가능합니다. 말씀이 없을 때는 내 속에서 나오는 그 욕망 덩어리, 그것이 소원이 될 수밖에 없고, 그것을 붙잡고 밤새도록 울고 불고 통곡하고, 그거 하나 이루어지면 막 감사하고 좋고 막 신앙이 막, 막 우주 끝까지 올라갔다가 그거 안 이루어지면 또 금방 또 바닥까지 내리 떨어지는. 그게 뭐라고 그게. 그게 뭐 대단한 겁니까? 아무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결국 다 사라지는 것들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내 목숨을 겁니까? 냉장고 하나에 목숨을 겁니까? 내 구원을 거기에 겁니까, 여러분? 냉장고 하나 있으면 내가 구원받은 사람이고, 냉장고 하나 못 받으면 내가 구원 못 받은 사람이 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떠나야 되는 사람이 되고, 얼마나 유치하고 참 그런 기도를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 전체가 기도에 대한 의무를 지시하고 있다. 이 내용 그런 뜻입니다. 이건 기억, 기억하십시오. 꼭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계속 이어지는 말씀이 그렇죠. 특별히 지시하신 지도 법칙으로는 보통 주기도문이라고 하는 우리 구주 그리스도께서 자기 제자들에게 가르친 기도의 양식이 있다. 그러니까 주기도문이 뭐란 말입니까? 성도의 기도의 의무를 지시하는 것이다. 사실 예수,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으로서 이런 기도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자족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무엇을 구할 이유가 없죠. 그렇지만 예수님께서는 스스로 낮아지셔서 우리의 대제사장으로서 나아가서 이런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가 그 대제사장과 함께 하나님의 존전에 나아가서 또한 그 기도를 하게 하신다. 그래서 주기도문을 우리가 배우는 겁니다. 배워야 되겠죠. 이 주기도문을 잘 배워야 우리가 기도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계속 살펴본 내용이 그렇잖아요. 우리는 백팔십삼 번에, 백팔십삼 문에 누구를 위해 기도할지 알지 못합니다. 그죠? 백팔십삼 문에 무엇을 위해 또 구해야 할지 알지 못합니다. 백팔십오 문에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알지 못합니다. 그게 우리의 상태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기도의 표준을 딱 제시해 주시면서 이렇게 기도해라. 누구를 위해 무엇을 위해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를 주기도문이라는 표준을 통해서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도 그렇습니다.
이 본문의 내용이 그렇거든요. 십삼 절 보시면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로 이것을 쓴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이게 뭐냐 하면 어떤 죄 있는 형제가 있는 겁니다. 네, 초대교회에. 죄 있는 형제가 생각하기에 내가 구원을 받은 사람인지 헷갈린 겁니다. 왜 그렇게 헷갈리냐면 율법주의자들 때문에 그렇습니다. 율법주의적 이단들. 그들이 주장한 것은 뭐냐? 율법을 지키지 못하면 구원 얻지 못한다. 성도들이 헷갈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왜? 우리는 늘 죄를 짓거든요. 하나부터 열까지 다 계명을 지키는 랍비가 얼마나 그 경건하게 삽니까? 그런 사람들이. 실제로 그 사람들은요, 정말 경건하게 삽니다. 우리가 감히 흉내도 내지 못할 그러한 삶을 삽니다. 그런 사람이 지적하는 겁니다. 니는 예수 믿는 너는 왜 그러한 짓을 하느냐? 그러면요, 당장 구원이 흔들리는 거죠. 아, 내가 구원받은 사람이 맞나? 그런 사람에게 이 말씀을 준다 이 말입니다. 너에게 영생이 있다. 어, 그것을 내가 알게 해주려고 이 말을 한다. 정말 영생이 없는 사람이 누군지 아느냐? 이상 이 장 이십이 절. <clears throat> 거짓말하는 자가 누구냐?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는 자가 아니냐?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그가 즉 그리스도니. 영생이 없는 자는 율법을 행하지 않는 어? 너희들이 아니라 오히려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지 않는 저놈들이다. 이 말하는 겁니다. 그들의 특징이 뭐죠? 사랑하지 않는 것. 그래서 이 가인으로 나타납니다. 이 사람은. 삼 장 십이 절 보십시오. 가인같이 하지 말라. 그는 악한 자에게 속하여 그 아우를 죽였으니 어떤 이유로 죽였느냐? 자기의 행위는 악하고 그의 아우의 행위는 의로움이라. 아벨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입니다. 오시지 않은 예수 그리스도 믿었습니다. 아벨은. 음. 아담과 하와가 여자의 후손을 믿었듯이 아벨은 믿었습니다. 가인은 믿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밖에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아우를 죽인 겁니다. 예수를 믿지 않기 때문에. 그러한 증거들이 성경에 많이 나타나잖아요. 갈라디아서 사 장에는 어떻게 나타납니까? 이스마엘로 나타나죠. 예. 율법주의자들, 너희들이 이스마엘이다. 약속, 그 하나님의 약속의 아들 이삭의 참 이삭이 누구냐? 바로 성도들이다. 로마서에서는 어떻게 나타나죠?
야곱과 에서로. 에서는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그렇게 계속 나타나는 겁니다. 율법주의자들, 그들이야말로 형제 사랑을 미워하지 않습니다. 이 사람들은 오히려 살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믿음의 증거가 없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냥 단순히 형제를 미워한 것 넘어서 그 구속자의 계보를 잇고 있는 그 믿음의 선조들을 죽이잖아요. 그렇게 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길을 끊어놓잖아요. 이 후손이 바로 누구냐 이 말입니다. 그 후손이 그렇게 해서 예수 그리스도까지 죽였던 바로 그 유대인들, 율법주의자들 너희들이다. 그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의 지적이 그래서 옳으냐? 옳지 않다. 오히려 너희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에 너희들의 영생이 있다. 그것을 내가 알게 해주려고 지금 이 편지를 쓰는 거야. 이 말입니다. 십사 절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자, 무엇을 기도해야 될지 너죠. 그죠? 무엇을 위해 기도해야 됩니까? 영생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예. 우리가 기도해야 될 제목이 이것입니다. 영생을 위해서. 우리는 아주 너무 확신합니다. 나는 영생을 받아, 이미 받았다. 그런데 우리가 살다 보면요, 엄청 흔들릴 일이 많습니다. 이미 얻었지만 그러나 그것을 궁극적으로 얻는 그날까지 수많은 시험들이 우리에게 닥쳐가는데 그때 우리가 기도 없이 버틸 수 있냐 이 말입니다. 성도의 인내잖아요. 인내. 견인이잖아요. 견인. 견디고 인내하는 것. 그게 기도 없이 가능하냐 이 말입니다. 무엇을 위해 기도해야 됩니까? 영생을 위해서 기도해라. 견디고 인내하도록 기도해라 이 말입니다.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이 또 어떻게 기도해야 됩니까? 끈질기게, 우리가 배운 내용이죠, 그죠? 끈질기게, 예. 확신을 가지고 그래 기도해야 된다. 십육 절 누구든지 형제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에 범하는 것을 보거든 구하라. 그리하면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범죄한 자들을 위하여 그에게 생명을 주시리라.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으니 이에 관하여 나는 구하라 하지 않노라. 누구를 위해 구해야 합니까? 형제를 위해. 그죠? 그때 어떤 형제가 범죄한 것 때문에 막 구원의 확신이 흔들리고 있는 거죠. 아, 나는 아무래도 구원 못 받은 것 같다. 아, 저 사람들 말이 맞는 것 같다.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라. 범죄한 거 맞지? 죄지 틀림없이. 그렇지만 용서받는 죄야, 그거는. 용서받지 못하는 죄가 있다. 그게 뭔지 아나? 그것이 바로 성령 훼방죄인데 성령이 하신 일이 뭡니까? 성도들을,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들을 불러 모아가지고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께로 이끄는 일, 그게 성령께서 하신 일이거든요. 그게 성령 훼방죄는 뭐냐면 바로 그 일을 방해하는 자. 예. 그리스도께로 이끌지 않는 자. 그러니까 그리스도께서 육신으로 오신 것을 부인하는 자. 유대인들이죠. 그들은 구원 못 얻습니다. 사망한 자를 위해서는 기도하면 안 됩니다. 그죠? 우리가 배웠잖아요. 백팔십삼 문 밑에서 한번 두 번째, 죽은 자나 죽음에 이르는 죄를 범한 것으로 알려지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서는 안 될 것이다. 그렇죠? 네, 이들을 위해서는 기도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지만 우리 형제를 위해서는 기도해야 됩니다. 그가 비록 약하고 그 약함 때문에 범죄했어도, 나에게 범죄할 수도 있습니다. 나를 정말 힘들게 하실 수도 있고 괴롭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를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는 쉽게 너무 미워해버립니다. 인연을 끊어버립니다. 그냥 안 보고 말지. 그것이 그리스도인다운 자세냐 말입니다. 형제를 미워하여 살해한 그 악인들과 무엇이 다른 모습이냐 이 말입니다. 심지어 같은 교회 안에서 무슨 행동입니까 그것이? 기도해야죠. 그 사람이 나에게 죄를 범했어도 기도하고, 그 사람이 정말 사회적으로 손가락질 받는 그런 일을 저질렀어도 기도하고, 그렇게 우리는 형제 사랑의 모범을 보여야 됩니다. 내가 그리스도의 몸이 아닙니다. 내가 그리스도의 몸이다! 이러면 저는 이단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우리가. 우리가 서로 사랑함으로써 우리는 함께 그리스도께 연합된 것을 증명하는 겁니다. 그렇게 우리가 이 교회 안에서 하나로 연합됨으로써, 하나로 강하게 결집함으로써 우리가 한 몸이라는 것을 드러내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가 구원받은 증거가 되는 겁니다. 믿음이 있다는 증거, 증거가 되는 겁니다. 무엇으로 여러분들이 믿음이 있다는 것을 나타냈습니까? 내 속에 있는 것, 믿음이 있습니다. 얼마든지 말할 수 있죠. 어떻게 합니까? 그것을. 그런데 그것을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뭐냐면 교회에 강하게 연합되는 겁니다. 강하게 결합되는 것.
우리가 책을 읽고 있지만 여러분 그 책을 여러분 잘 소화하시기 바랍니다. 정말 잘 소화하십시오. 그 책을. 그 내용을 여러 가지 이야기를 통해서 또 토론을 통해서. 그래서 정말 교회가 가족이구나 하는 사실을 믿음으로 여러분들 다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얼마나 그것이 이 교회가 강한 연합이 되어야 하는지, 성령께서 하나 되게 묶으시는 이 띠가 정말 얼마나 강한지, 그 무엇으로도 끊을 수 없는 그 성령의 강한 그 힘을, 그 능력을 우리가 인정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이잖아요. 교인이잖아요. 그렇게 해야. 누구를 위해 기도해야 됩니까? 형제를 위해 기도하셔야 됩니다. 네. 우리는 무엇을 위해, 누구를 위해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알지 못하는 참으로 깊이 부패한, 본성이 깊이 부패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도 그것을 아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기도의 표준을 딱 보여주셨습니다. 주기도문이라는 그 표준을 보여주셨습니다. 이 표준입니다. 그래서 이 표준을 여러분들 잘 배우시고 숙지하셔서 올바른 기도, 이방인들이 하는 그러한 기도가 아니라, 이방인들이 우상에게나 하는 그런 기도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백성들만 할 수 있는, 그리스도인만이 할 수 있는 그 소원을 가지고 하나님께 아뢰는 저 여러분들이 됩시다. 아멘.